여러분은 지금 대구의 명물을 만나는 여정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네, 아우, 너무 아쉽습니다. 벌써 마지막 명물만 남았는데요. 어느 곳에 가나 그곳에서 꼭 맛봐야 할 대표 요리가 있기 마련이죠. 대구 하면 이름만 나열해도 침이 고이는 빨빨간 맛 요리들, 막창, 복어불고기 등 매운 음식으로 유명한데요. 하지만 막창, 복어불고기를 이기는 대구를 가장 대표하는 음식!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그건 기다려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지금부터 결정적 힌트 나갑니다.
전국 방방곡곡 이곳저곳 풍성한 여행지들을 소개해드리는 안녕 우리 동네 대구 이 편 여행을 여러분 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드디어 대구 명물 일, 이를 지나 세 번째 대구 명물을 찾으러 왔는데요. 어떤 건지 너무 궁금하시죠? 바로 알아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요 오늘 대구 명물을 찾아 떠나는 여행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를 지나 드디어 세 번째를 찾으러 왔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건지 좀 알려주세요.
네, 다들 떡볶이 좋아하시죠? 떡볶이는 저희 우리나라의 이제 가장 인기 있는 국민 간식인데요. 여기 이곳 뮤지엄은 이제 떡볶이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이제 박물관이라 보시면 됩니다.
음, 사실 떡볶이 박물관 하면 조금 생소하긴 하지만 떡볶이라는 음식 자체는 저희한테 굉장히 친밀한 음식이잖아요. 그런데 왜 대구 그리고 떡볶이, 박물관 이 세 가지가 어떤 연관인지 바로 알아볼까요, 선생님?
네, 따라오시죠.
네.
네.
<laughs> 여기로 들어갈까요? <laughs>
대구 떡볶이가 유명한 이유로는 묘하게 자꾸 당기는 이 중독성 있는 매운맛이 꼽히는데요. 처음 먹으면 이 속이 아릴 정도로 매운맛에 넋이 나갈 지경이지만 자꾸 생각나고 생각나서 또 찾게 된다는 마성의 떡볶이로 정평이 나있죠. 박물관 내에 대구 떡볶이의 매운맛을 좌우하는 고추나무들이 쑥쑥 자라고 있었는데요. 대구 곳곳에 자리 잡은 떡볶이집마다 고춧가루를 기본으로 개성을 더한 양념들을 선보이고 있다죠. 어우, 시간만 있으면 전부 다 둘러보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이것 없으면 떡볶이 만들 때 굉장히 곤란할 것 같은데 여러분 뭐일 것 같으세요? 바로 고춧가루죠. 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여기 고추나무가 막 자라고 있는데 선생님 너무 신기해요. 이건 어딘가요?
네.
<laughs>
이곳은 저희 고추의 원재료인 고추가 자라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조명과 쿨링 포그 시스템으로 자동화로 이제 재배하는 공간입니다.
아, 이제 고춧가루도 옛날에는 그냥 저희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농사에서 이렇게 짓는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정말 현대식으로 지어지는지 몰랐어요, 선생님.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기존의 저희 전통적인 재배 방식에서 벗어나서 저희 이제 뮤지엄에 오시면은 특별한 관리 방법으로 재배할 수 있는 고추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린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사실 고추나무를 본다는 게 조금 생소할 수도 있고 좀 쉬운 기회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보면서 직접 눈으로 보고 아, 고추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또 고춧가루는 이렇게 생성되는구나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떡볶이집 중에 노포도 상당하다는 대구의 떡볶이. 그만큼 비법 양념들이 있기 마련인데, 아니 근데 이거를 이렇게 전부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어떤 양념이 들어가는지 직접 보고 만져보는 즐거운 체험 코너. 매운맛에 익숙하지 않은 우리 아이들도 이런 촉감 체험이라면 마다할 이유가 없죠. 이 재료들이 특비법 비율로 섞이면 먹어도 먹어도 음, 또 찾게 되는 떡볶이 소스 탄생.
여러분, 맛을 좌우하는 것은 바로 원재료죠. 재료가 좋아야 맛도 더 좋아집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막 둘러보니까요, 이 떡볶이의 원재료들을 살펴볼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맞죠, 선생님? 여기 어딘가요?
네, 맞습니다. 이곳은 떡볶이가 떡볶이의 원재료인 소스가 탄생하는 공간입니다. 떡볶이 원재료부터 검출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 위생적으로 점검된 소스로 탄생하기까지의 과정을 담은 공간입니다.
사실 요즘 시기가 시기인 만큼 그리고 음식 만들 때 내가 직접 만들지 않으면 위생이나 좀 재료에 대해서 걱정이 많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곳에 오시면요, 이 떡볶이가 만들어지는 과정뿐만 아니라 위생 그리고 원재료까지 이제 한번 만져도 보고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을 것 같으니까요. 얼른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음식의 맛을 정하는 건 손맛, 정성, 그리고 위생 아닐까 싶은데요. 요즘은 특히나 더 위생이 강조되고 있죠. 그래서 마련된 것이 바로 위생관리 시스템. 대구의 떡볶이는 분점을 낸 곳들도 상당한데요. 이렇게 위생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일정한 맛의 떡볶이를 전국 각지로 전하는 곳도 있답니다.
음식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뭐? 위생이라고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그래서 그런지 막 청소기 같은 것도 보이고 막 소독하는 공간도 보이고 정말로 위생과 관련한 밀접한 공간인 것 같은데 선생님 여기 어디예요?
이곳은 떡볶이 소스를 만들러 가기 전에 모든 직원들이 무조건 거쳐야만 하는 위생 체험 공간입니다. 이제 고객님들이 오시면은 실제로 동일하게 체험해 볼 수 있도록 거치는 공간이신데요.
이곳에 오시면요, 위생관리 시스템을 거쳐야만 체험실 입장이 가능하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아까 막 바람도 나오고 지금 막 파란 불빛도 있고 제가 뭘 한 건가요?
지금 이 공간은 에어 샤워기란 공간이세요. 우리 마지막 공장에 들어가기 전에 거치는 마지막 단계로 온몸에 있는 먼지를 제거해주는 단계예요. 아까 나오는 바람 보셨죠? 바람을 통해서 세균이 다 떨어져 나갔어요. 네.
네, 떡볶이 먹으려고 진짜 몇 단계의 소독까지 제가 거쳤거든요. 그런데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건 오직 잉? 기계밖에 없더라고요. 아니 대체 우리의 떡볶이는 어디 있습니까?
음, 떡볶이 스멜을 느껴야 되는데 떡볶이 만들기 전에 또 선생님이 저를 어디로 데리고 오셨어요. 떡볶이 대체 언제 만들어요? 손도 다 씻었는데.
아, 떡볶이 지금 바로 만들 수 있죠. 하지만 특별한 떡볶이 만들고 싶지 않으세요?
특별한 떡볶이? 특별한 떡볶이가 특별할 게 있나요? 뭐가 특별하죠?
이곳 떡볶이 공장에 오시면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컵 떡볶이를 만들어 가실 수 있어요.
정말요?
이런 게 놓치실 건가요?
아, 제가 또 독보적인 거 좋아하잖아요. 어떤 떡볶이를 만들 수 있길래 그 특별한 떡볶이 빨리 보여주세요, 선생님.
한번 체험해 보실까요?
네.
먼저 저희 티켓에 있는 이제 큐알코드를 스캔해 줍니다.
음. 음. 오.
그러면 보이시죠?
완전 신기해요. 오. 로봇가 막 움직여요. 오. 우와.
로봇이 우리가 꾸며야 될 컵 떡볶이 용기를 가져다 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네.
오.
이 뒷면에다가 이제 색칠과 꾸며볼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꾸미러 한번 가보실까요?
아. 네.
네.
나만의 떡볶이 만들러 출발. 여기 앉으면 되나요?
네. 이 용기에다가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이제 색칠하고 이제 그림 그리시면 돼요.
아, 선생님이 말씀하신 세상에 단 하나뿐인 이 떡볶이가 여기 떡볶이 컵에 저만의 그림을 그리라는 말씀이었네요. 아, 또 제가 대구 여행을 지금 이 주째 하면서 또 리빙TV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선물을 드릴까 고민했는데 여러분, 저만의 떡볶이 만들어서 여러분께 선물할게요.
나만의 떡볶이 컵 만들기. 중독성 있는 매혹적인 떡볶이가 담길 걸 생각하니 막 컵을 제대로 꾸미고 싶다는 의욕이 솟구치는데요. 제 마음 듬뿍 담아 꾸며봤는데 어떠세요? 이렇게 정성 들여 꾸민 컵에는 꼼꼼하게 포장된 떡볶이 재료들이 차곡차곡 담긴답니다. 부드러운 밀떡과 비법 소스, 튀긴 어묵과 만두가 대구 떡볶이의 공통된 특징이라고 하잖아요. 나만의 컵에 담기는 떡볶이 떡과 소스. 와, 집에 가도 대구 떡볶이 맛을 볼 수 있다니 이 얼마나 즐겁게요. 떡볶이 가게들마다 특별한 맛으로 단골 고객을 확보하고 있다는 대구. 박물관을 시작으로 대구 떡볶이 순례를 다녀도 삼 박 사 일은 그냥 갈 듯 싶은데요. 아니, 안 되겠어요. 다음 대구 여행은 떡볶이 여행으로 결정! 기다리는 동안 이미 입에는 침이 고이지만 모든 자동화 시스템이 그렇듯 꼼꼼하게 끝까지 포장해주시는 정성. 와, 드디어 나만의 컵에 떡볶이가 푸짐하게 담겼는데요.
포장된 떡볶이는 즐겁게 집에 가서 드셔도 됩니다. 이곳 박물관에 오시면요, 떡볶이 한 그릇 서비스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와, 인심 후한 대구. 너무 매력적이죠?
짠! 여러분, 드디어 제가 시식하는 공간에 왔는데요. 드디어 드디어 오랜 기다림 끝에 이 떡볶이 스멜을 제가 맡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딱 한 개만 먹어볼게요. 마스크 잠깐 벗겠습니다. 선생님 안 드세요? 응. 네. 아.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오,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짠!
어때요? 어때요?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죠, 여러분? 음, 튀김도 먹어볼까요? 음, 찍어서.
찍어서 드세요.
음. 여러분, 말이 필요 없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맛있나? 음. 여러분, 사실 이곳이 박물관이잖아요. 그래서 박물관 말로만 들으면은 어, 뭐 지루하고 뭐 그냥 보기만 하는 데 아니야? 아닙니다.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나만의 특별한 떡볶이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떡볶이 제조 과정도 볼 수 있고, 게다가 마지막 여행의 정점! 떡볶이까지 맛볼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온 가족과 함께 놀러오세요. 떡볶이를 맛보고 즐기고 그리고 다양한 체험까지. 여러분, 여기는요 누구나 와도 즐거운 보장입니다. 얼른 오세요. 사실 제가요 대구를 여행하면서요 든 생각은 정말 대구 너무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막 들었거든요. 여러분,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대구로 어이서 어이서 안녕!